안녕하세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은 수원 장안구의 테라스에 있는 3룸 신축 빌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한계동 5층 10세대이고요. 테라스가 있는 매물입니다. 광교역까지는 차량 10분, 동수원 IC 가깝고요. 영화초등학교, 수원북 중학교, 과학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 10분 내로 이용 가능한 학세권입니다. 게다가 도보 2분 거리에 광교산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어서 자연환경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참 좋은 입지예요. 광교 저수지도 있잖아요. 차량 3분으로 가깝습니다. 경기대학교 수원 캠퍼스도 도보 12분 거리로 통학 편하겠고요. 자, 그럼 내부 이어서 보실게요. 공용욕실 사이즈 넓은데 샤워 파티션 하나 있으면 좋겠죠? 요거는 저희 집바구니가 선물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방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있고요. 안방 욕실 너무 센스 있게 아주 인테리어 잘 해놨네요. 네, 지금까지 보신 집 실입주금은 5천만 원입니다. 정확한 분양가는 매물번호와 함께 저희 집바구니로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